안녕하세요. 시세 읽어주는 여자입니다. 오늘의 국제표준금거래소 시세는 전체적으로 어제보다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순금 한 돈의 시세는 어제보다 천 원 하락해 살 때 이십육만 오천 원, 팔 때 역시 어제보다 천 원 하락한 이십육만 사천 원에 거래됐습니다. 금 십팔 케이, 십사 케이 역시 소폭 하락해 십팔 케이는 살 때 제품 시세를 적용하며 팔 때는 어제보다 칠백 원 하락한 십구만 사백 원에 거래됐습니다. 십사 케이 또한 살 때는 제품 시세를 적용, 팔 때는 어제보다 육백 원 하락한 십사만 칠천 원에 거래됐습니다. 백금 한 돈의 시세는 하락해 살 때는 어제보다 오천 원 하락한 십구만 이천 원, 팔 때 역시 어제보다 사천 원 하락한 십육만 삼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은시세는 소폭 하락해 살 때는 어제보다 오십 원 하락한 사천이백삼십 원, 팔 때는 삼십 원 하락한 삼천백구십 원에 거래할 수 있습니다. 이상 시세 읽어주는 여자였습니다. 금시세와 제품은 국제표준금거래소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해보세요.